여러분, 오늘 저는 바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을 먹고 있어요. 오늘 일몰이 7시 47분이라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작년 23년 8월부터 무릎 다치고 나서 라이딩을 못하고 무릎 회복에 전념했잖아요. 그래서 무릎 다 회복이 되고 이제 라이딩을 하려고 하니 낙차를 했어요, 또. 그래서 지금 이 영광의 흉터를 남기게 됐는데, 그때 골반으로 넘어져서 둔근 벌렁벌렁 벌벌벌벌 떨리는 그런 현상도 있었고, 그게 거의 한 달 정도 가더라고요. 블랙아이스에서 넘어져가지고 그것도 다운힐. 이게 흉터가 지워지지를 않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색깔이 이래요. 술 먹으면은 빨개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겨울에는 블랙아이스 진짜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알아서 조심하시겠지만 항상 안 아프고 건강이 우선입니다. 낙차도 다행히 주변에 차도 없고 해가지고 손가락 흉터 빼고는 크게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맨날 손가락 기부스하고 다녀서 이 브레이크를 잘 못 잡으니까 핸들바 잡을 때 이렇게 잡고 여기 이렇게 발사하고 다녔어요. 발사. 여기다가 이렇게 보호대 해놓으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발사하면서 다녔어요. <laughs> 그러고 또 이제 라이딩 하려고 치니까 감기에 걸린 거예요. 감기. 그리고 중간에 한번 또 수술했죠. 몸에 염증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근데 그거 다 나으니까 위염 걸렸죠. 위염 나으니까 또 장염 걸렸죠. 그러니까 작년 8월 이후로 계속 쉴 틈도 없이 계속 아프니까 몸에 문제가 왜 이렇게 많이 생기지 하면서 이제는 영양제를 좀 많이 챙겨 먹어야 할 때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영양제가 하나씩 하나씩 늘었어요. 특히 20대 초중반 이렇게 영양제 별로 많이 안 챙겨 먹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정말 역대급으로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제 몸을 관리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올해는 감기를 그렇게 많이 걸린 적이 없는데 그거는 아마 비타민C를 열심히 챙겨 먹어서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요새 신규로 챙겨 먹기 시작한 거, 프로폴리스.
그리고 아침에 유산균, 뭐 시간 될 때 종합 비타민. 근데 매일매일 꼭 챙겨 먹는 건 비타민C. 보니까 피로회복에는 비타민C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딩 후에 맨날 챙겨 먹는 편입니다. 한 3달 전에 인스타그램으로 광고가 한 건 들어왔었어요. 비타민C. 4개월 전인가? 응. 그때부터 꾸준히 매일 한 포씩 챙겨 먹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얼른 밥 먹고 나가야 돼가지고 빨리 노을 봐야 되는데 지금 20분 안에 먹고 나가야 돼요. 노을 보려면. 아무튼 얼른 먹고 라이딩 갔다 오도록 할게요. 안녕.
과연 노을은 못 보겠지만 예쁜 하늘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해가 다 지지 않았습니다. 항상 자전거 탈 때 느끼는 건데 차들은 바쁘게 움직이는데 자전거는 이렇게 여유롭게 가도 돼서 좋아요. 여름 하늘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딱 저의 힐링 포인트입니다. 자전거를 타는 이유. 뭐야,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인스타? 이예진이 끈다. 나 지금 안양천에서 한강으로 가고 있는데요. 벌써 힘드네요. 여름밤 자도는 한산합니다. 더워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어요. 대신 이렇게 물웅덩이가 많아가지고 이제 빕 밝은 거 입고 나오면 엉덩이가 다 내 엉덩이 더러워집니다. 또 이게 빕이 더러워지면은 세탁하기 힘들잖아요. <laughs> 오늘의 목적지는 없이 일단 진짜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 이러니까 운동할 맛이 나죠?
디카페인 주는데 카페인 그런 거 마신 것 같아.
아납에 도착을 했습니다. 짱 많아요. 오늘 야락이 좋은 날이라 그런가?
저거 대교 뭐지 이름이?
아, 월드컵?
올림픽? 월드컵? 너무 예쁩니다. 아, 올해 야라 처음 야라 나온 것 같은데 나는. 예이! 잠수교 도착. 바람이 시원해. 근데 이게 달리면 시원한데 멈추면 더워.
얘기하고 싶다.
어?
얘기하고 싶다.
뭐? 갑자기 잠수교가 막혔어요. 수위가 너무 높게 올라와가지고 남산 가려고 그랬는데 멀리서 구경만 하고 갈 것 같아요. 저번에 강화도 가서 한번 이거 촬영을 했었는데 인스타에 올렸던 거 다 기억하시죠? 근데 그게 가루가 다 날려가지고 댓글로 다 뭐라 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흘리지 않고 잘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가루가 다른 것보다 훨씬 빨리 녹아가지고 이렇게 넣었는데 가루가 빨리 녹아가지고 하여튼 운동 중에 한번 섭취해주면 이 안양천 따라갈 때 살아서 갈 수 있겠죠? <laughs> 통제된 잠수교. 걔도 오늘 50km는 타고 들어갈 것 같네요. 눈에도 담고 영상에도 담으면 좋잖아. 그쵸?
노면이 장난 아닙니다. 그냥 오늘은 비 맞을 각오하고 나와야 돼. 바닥에 있는 비를 몸에 맞아도 그만큼 오늘 하늘이 예쁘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유 없어. 오, 이제 여의도입니다. 항상 여기 사람이 많은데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아, 집으로 슝 가는 방법 없나?
여긴 자도가 인도예요. 보행자주의.
형 힘들어요?
출발. 안앞 도착. 오늘 라이딩 끝났습니다. 집으로 갑니다. 똥을 이렇게 올라와.
왜 그러냐?
아, 클럽이야. 오늘 땀 장난 아니에요.
로터리 돈 더 찍는 것도 괜찮아.
여기. 팔에도 땀이 이렇게 났어. 와. 아니, 오늘 라이딩 한계치로 했네요. 참. <laughs> 여름했어요. 오버트레이닝, 무산소. 이제 집에 도착을 했는데 이게 자전거가 너무너무 더러워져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더러워. 키 여기가 진짜. 여러분, 라이딩 다녀왔습니다. 오늘 굉장히 습하더라고요. 아니, 그냥 어항에 있다가 온 그런 기분? 오늘 거진 50km 탔는데 무산소 운동이 나왔어요. 앞에서 끌었던 사람이 굉장히 오늘 저를 훈련시키고 싶었는지 열심히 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가민에 무산소 운동, 역치 막 이렇게 떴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저는 아까 한강에서 마셨던 비타민 있죠? 그걸 운동 중에도 먹는데 저는 거의 뭐 아침에 일어나서 유산균 먹을 때 같이 먹거나 혹은 운동 끝나고 이렇게 집에 들어와서 이게 운동하고 다음날 출근하려면 되게 피곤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더 운동 후에 이제 자기 전에도 챙겨 먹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거트 아이스크림 같은 거 위에다가 뿌려가지고 짠! 왜 안 보이네. 이게 가루가 되게 얇아가지고 다 이렇게 촘촘 파인 파우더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곱게 갈려 있어가지고 물에 넣어도 아까 보셨듯이 안 보여요, 가루가. 원래 막 BC 가루 같은 거 넣으면은 되게 가루도 남고 그래서 좀 불편한 게 없잖아 있잖아요. 근데 되게 잘 녹더라고요. 여러 nutrition을 먹어본 결과. 그래서 저는 집에 비타민C를 이렇게 대용량으로 이렇게 놓고 먹고 있습니다. 주변 친구들한테 선물하기도 좋고 이렇게 포장돼 있고 이렇게 열면 짜자잔! 하나 낱개 포장돼 있어가지고 운동할 때 갖고 다니면서 먹기도 편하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원료들과 함량이죠. 비타민C가 3000mg이 들어있어요. 또 운동 후에 활성산소 제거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먹으면서 저는 감기에 일단은 강해졌어요. 자주 이게 자잘자잘하게 감기 걸리고 아프고 막 그랬었는데 이걸 섭취한 지 한 3달, 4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얘를 처음 알게 된 게 한 3, 4달 전인데 그 3, 4달 동안 비타민C 매일매일 아침마다 챙겨 먹은 결과 감기는 안 걸렸다. 일단 우리 운동하는 우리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운동 후 활성산소 제거잖아요. 시중에 판매 중인 알약 비타민C 같은 것들은 알약으로 만들기 위한 화학 첨가물이 있어서 피로회복을 목적으로 섭취하기는 좀 부적합하다? 근데 이 유어그린 아스코르빈산 메가비타민 C 3000mg은 첨가물이 아예 없이 영국산 비타민C만을 담아서 피로회복 목적에도 적합하다고 합니다. 비타민C 제품 중에서도 그 퀄리티를 증명을 받는다는 그 퀄리씨 인증이라고 있대요. 그거를 증명받은, 인증받은 그런 제품이 유어그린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운동하면서 꼭 챙겨 드셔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뭐 이게 광고이긴 하지만 제가 꾸준히 먹어보고 효과를 보고 추천드리는 거니까. 아무튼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건강만 하십시오. 저는 이만 자전거 세차를 하러 가야겠습니다.
라이딩을 넘어가도 이거 봐. 여자들은요, 땀이 나면은 이렇게 머리카락 묶은 이 꽁지머리 있죠? 이렇게 따라가지고 이 꽁지에서 땀이 뚝뚝뚝뚝뚝뚝 떨어져요. 남자분들은 그냥 제가 칼단발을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자르니까 머리카락을 이렇게 타고 목을 타고 어깨를 타고 팔을 타고 이렇게 손까지 내려와서 손이 파지하는데 되게 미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단발 안 하려고요. 단발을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되게 불편했다. 너무 땀이 손으로 가서 자전거 탈 때 좀 위험했다. 그 정도? 제가 조만간에 이제 가을이 되니까 입추 지나고 8월 중순 말부터는 투어를 좀 많이 다닐 것 같으니까 여러분 그때는 투어 영상으로 재작년처럼 국내에 다니는 모습 그리고 풍경들 많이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안녕!